안녕하십니까. 중고굴삭기 매매 전문 박부장입니다. 방금 포항에서 굴삭기 두 대를 동시에 매입을 했는데요. 이제 방금 저희 동구령 주기장으로 입고가 되었습니다. 한 대는 구십구 년식이고요. 한 대는 이천오 년식입니다. 둘 다 엠엑스 오십오와 이씨 오십오 비로 어, 옛날 삼성 모델과 현 볼보 모델입니다. 두 대 다 농장용으로 쓰기에 딱 적당할 것 같고요. 어, 뭐 수출도 보낼 수 있는 연식이 충분히 나갈 수 있는 연식인데, 어, 현재 농장용 굴삭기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농장용으로 쓰기, 쓰면은 딱 적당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매입은 전국적으로 도, 다 다니고 있, 있어서 어, 운행 중인 굴삭기 처분할 계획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전국 어디든 저희가 매입